안녕하세요. 배씨다 채널의 베스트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돌아온 어, 게스트 우리 친언니와 함께하는 어, 새해 첫 먹방 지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어, <laughs> 저희 <laughs> 오늘 편의점 먹방을 찍어 보려고 하는데 음식이 되게 많죠. 네, 일단 먹어볼 수 있을지 <laughs> 먹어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이게 몇 개야?
네, 이렇게 음식을 가져왔는데 일단 설명부터 먼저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여기 크림, 불닭볶이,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, 스파게티 콕콕콕, 짜파게티, 그리고 치즈, 딥치즈 베이컨, 그 다음에 핫바 세 개, <laughs>
먹을 수 있는 거 맞아?
꿀호떡, 황너조.
오케이.
아, 일단 조리를 빨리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거 해보고 싶어요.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뿅 해가지고 이렇게 딱 가져오는 걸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시작. 하나 둘 셋.
<laughs> 뭐야? 이렇게 하자며?
<laughs> 다시 다시 하나 둘 셋.
아니!
<laughs> 자, 여러분 완성됐습니다. 자, 이제 먹방 시작해 볼게요. 드디어 먹습니다.
Oh my god.
아, 우리 그 규칙 하나 있잖아요. 그 뭐지?
오케이. 영어 쓰면 삼십 분간 못 먹기.
영어 삼십 분이 <laughs> 아니고요.
아, 삼십 초간 못 먹기.
영어 쓰면 삼십 초간 못 먹기.
삼십 초간 못 먹기.
삼십 초간 못 먹기. 삼십 초가 누구, 누구,
아니, 근데 솔직히 너보다 내가 더 그 영어를 많이 쓰잖아.
그러니까 한국말 쓰면 되겠죠?
오케이?
그죠?
오케이?
응.
아, 잠깐만.
삼십 초 플러스 <laughs> 일 분이에요. 완전 꿀맛.
야, 너는, 잠깐만, 꿀 영어 아니지? 오케이. 야, 근데 너는 왜 매운 것부터 먼저 먹하고 입을 그렇게, 그렇게 하냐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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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
아, 스파게티 먹을라 했는데. 스파게티 먹을라 했는데.
영어, <laughs> 영어 삼십 초. 나 콕콕콕 먹을게요.
아니, 나 이거 먹을라 했는데.
콕콕. <laughs> 이러다 언니 한 입도 못 먹는 거 아니야?
그럼 뭐 너만 돼지 되는 거지. <laughs> 오케이, 삼십 초 끝. 왜?
음.
아, 누가 세워줘, 삼십 초를?
음?
너도 솔직히 너 지금 초 세고 있어?
아, 근데 삼십 초가 안 됐잖아. 이거는 솔직히 인간적으로 아니다.
아니, 너 어떻게 감으로 삼십 초를 알아?
음. 도저히 안 됐, 됐으니까 십오 초를 잴게요.
도전!
할 때마다.
불닭볶음 도전! 음!
음. 언니 입맛에 잘 맞아.
난 진짜 햄버거 안 먹은 게, 진짜 햄버거 안 먹은 게.
영어.
아니, 한글도 있잖아.
<laughs> 아, 영어.
영어도 있고 한글도 있잖아.
영어예요. 음, 그 빵이라고 해야죠, 빵.
아, 아니, 햄버거 한글이야, 한글.
<laughs> 영어예요. 자, 타이머 잴 거요. 타이머,
왜 이러는 걸까요?
타이머 잴 거요. 자, 십오 초.
야, 내가 햄버거 이런 거 진짜 영어 많이 쓴단 말이야.
음.
우리가 먹고 원픽을 뽑을래? 원픽을 뽑을래?
음, 음.
아,
네, 십오 초 시작할게요. 어머, 어쩌나? 얘가 한 입밖에 안 남았네.
후회하지 마라.
스파게티 코코코. 어? 스파게티 코코코.
<laughs> 내놔. 내놔, 내놔. 오케이, 십오 초 come on.
아! 아, 진짜.
제가 다 먹어보겠습니다. 수덕아 먹기 전에?
아, 저걸 뺏어 먹었어야 됐었는데. 그래야 꿀잼이었는데.
음.
하, 아쉽.
음.
음, 깊은, 음, 깊은, <laughs> 깊은, 음, 이거 읽어봐. 한국어로 번역해서 읽어봐요.
음. 일단 잘 보시면
이렇게 되는데, 깊은 풍미, 그게 이걸 한국어로 뭐라 해야 되지?
음, 깊은 우유를 발효시킨 <laughs> 고기를 말린 빵.
고기?
이 뭔 개소리야!
잠깐만.
라면서?
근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별로다. 우리 취향은. 이거.
나는 이 핑크색부터가 별로.
자, 언니는 배가 부르다고 하니까 룰을 좀 바꿀게요. 어, 언니는 십오 초 동안, 이십 초 동안 먹기.
오케이.
나는 이십 초 동안
이렇게 먹어도 돼요. 쓰다가 한 두 달, 두 달? 두 달 반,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동영상을 못 올렸는데, 그 이유가 저희가 항상 연말 되면 어, 저희 둘 다 노래를 전, 성악을 전공해가지고 공연도 연말에 많기도 하고, 근데 이번에 뭐 코로나 때문에 공연들이 많이 취소되기도 하고 못 올려지기도 했지만, 어, 저희가 준비했던 공연들은 어, 감사하게도 방송으로 접할 수 있는 공연들이어서 그 공연 준비하느라 많이 바빴던 것 같죠?
한 달 반, 두 달? 네, 공연도 하고, 음, 공연 연습도 하고, 그리고, 음, 근데 공연 연습을 안 하는 날에는 또 저의 개인적인 일인 애터미도 해야 되고 출근도 해야 되고 해서,
먹방 기기?
아! 저희 제일 중요한 걸 안 먹었어요. Come on, baby.
저 호떡은 그 후라이팬에 열을 좀 가해. 그다음에 이렇게 약간 기름을 조금 둘러요. 두른 다음에 약간 어, 좀 데핀다 생각하고 이렇게 좀 데펴야 맛있어요.
음.
저 그냥 먹으면 안 돼요, 여러분.
근데 이제부터 모르겠다.
너무 배부르네요.
아무튼 열심히 여러분 새해를 또 하얀 소띠의 해인 신축년의 해를 맞았으니.
저의 해예요. 제가 소띠거든요.
소띠요?
음. I'm 소띠!
아, 안 돼.
음.
자, 여러분 이렇게 먹방을 끝냈습니다. 우여곡절 끝에 저희 먹방을 잘 끝냈는데 아,
배가 너무 부르고요.
일단 너무 힘들고요. 전투적이게 먹었어요. 이거 준비하느라도 너무 힘들었어요. 물 붓고 면 분다고 난리치고. <laughs>
어, 잠시만요. 준비한 건 저 아니었나요? <laughs> 아, 오케이.
무슨 소리시죠?
다음에는 저희가 한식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만요. 네, 저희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게 한식인데 저희 집안에서 가장 잘 먹는 것도 한식이죠.
네.
네, 그래서 한식을 가지도, 가지고 오도록, 가지고 와? 어, 가져오도록. <laughs>
<laughs> 지금 이렇게 먹고 난 후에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말 좀 잘 해주실래요? 식곤증이 와요. 잠이 와요.
뜨거, 뜨거, 허!
잠이. 오케이, 그럼 시.
<laughs> 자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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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! 아니, 언니가 <laughs> 우리 머리 부딪힐 뻔했어.
어떻게 안 돼서?
<laughs> 밖에 쪽으로 해, 그러면 이렇게.
아, 밖에 쪽, 오케이.
시작. 뜨거, 뜨거, 뜨거. 네, 여러분 이렇게 먹방을 잘 끝냈습니다. 다음에는 한식 먹방을 또 가져오 보도록 할 거고요.
아, 저는 또 그때 또 출연하나요?
네, 그때, 그때는 더 재밌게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.
아, 아. 네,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저희 영상 보고 조금이라도 즐거우시길 바랍니다.
네. 마지막 멘트.
구독과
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